오디오의 소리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각각의 오디오를 조절을 해보고요. 그리고 두 개의 오디오를 소리를 같은 레벨의 상태로 어, 맞추는 작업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두 개의 오디오가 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자, 하나의 오디오 소리만 어, 들리도록 할 텐데요. 그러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방법은 자, 어느 한 트랙을 뮤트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트랙에 보시면 M이랑 S가 있는데요. M이 뮤트고요. S는 이제 솔로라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는 이 하나의 트랙만 소리가 나도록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두 번째 트랙을 M을 뮤트를 시켰다. 그러면 두 번째 트랙의 소리는 들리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솔로 버튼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솔로 버튼은 내가 솔로 버튼을 눌러놓은 트랙의 소리만 어, 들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트랙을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작업을 하다가 내가 첫 번째 트랙의 소리만 좀 듣고 싶다 라고 하시면 자, 솔로 버튼을 눌러놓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지금은 이제 솔로 버튼을 눌러놓은 상태입니다. 자, 소리를 들어보면요. 인생은 매일매일 사는 동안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여행이다. 자, 지금 제일 피크를 치는 부분이 자, 마이너스 육 데시벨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헤드룸이 어, 아까 제가 마이너스 삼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약간 한 마, 마이너스 삼 정도 데시벨로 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소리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레벨을 조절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게인을 조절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레벨을 조절하는 방법은 타임라인 상에서 지금 보이시는 이 흰색 선, 자, 이게 오디오 레벨을 조절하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라, 레벨을 이렇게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움직여 보시면, 자, 지금 어, 조그만 회색 박스에 내가 몇 데시벨 정도 올리고 있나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삼 데시벨 정도 지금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자, 소리가 올라갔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인생은 매일매일 사는 동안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여행이다. 자, 아까보다 어, 삼 데시벨 정도 자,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타임라인에서도 어, 소리의 레벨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자, 컨트롤 Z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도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레벨 값이 있죠. 그래서 이 레벨 값을 삼 데시벨 자, 올렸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이제 키프레임이 생성이 됐는데요. 요 스톱워치를 끄면 키프레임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인생은 매일매일 사는 동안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여행이다. 자, 이렇게 어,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레벨을 올려서 어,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이 레벨 값을 올리는 거는 어, 이 올릴 수 있는 한계가 딱 정해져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지금 저기 십오, 지금 십오 데시벨 이상 자, 올라가지가 않죠. 십오 데시벨 이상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뭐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다 보면 어, 십오 데시벨 이상 더 올리고 싶을 수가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십오 데시벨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감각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청각 감각 기관을 기준으로 해서 본다 그러면 실 두 배 반 정도 올라가는 겁니다. 소리 크기가 두 배 반. 예, 시, 그러니까 십 데시벨이 한 배, 그러니까 두 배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십 데시벨이 올라갔을 때 우리가 두 배 크기만큼 올라갔다고 느낀, 느낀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네 배가 되려면 얼마였죠? 예, 이십 데시벨 올라가야 됐어요. 자, 다시 영으로 해놓겠습니다. 그런데 소리가 너무 작아서, 너무 작아서 예를 들어서 이십 데시벨 이상 올려야 된다. 자, 그러면 이 레벨 값으로는 그 이상 올릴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게인을 사용합니다. 게인 값. 게인이라는 걸 사용을 해요. 그래서 gain을 사용하려면 자, 이 트랙에서 마우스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오디오 게인이라는 것이 있죠. 자, 이 오디오 gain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레벨을 올린 거랑 같은 방식이에요. 같은 방식인데 음, 여기서는 지금 어, 네 가지 어, 옵션으로 조절, 게인 값을, 오디오 게인 값을 어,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은 adjust gain이에요. 그래서 아까 레벨 값 올린 것처럼 예를 들어서 얘를 삼 데시벨 정도 올린다. 그러면 set gain이 삼으로 올라가죠. 자, 지금은 일단 이만큼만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 올렸죠? 자, 그리고 오케이를 하면 자, 지금 레벨 값은 변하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 오디오의 게인 값이 올라가면서 파형의 높이가 더 두꺼워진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 Z에서 원래대로 해볼게요. 자, 파형이 지금 전체적으로 내려갔죠? 자, 지금은 레벨이 올라간 게 아니에요. gain이 올라간 겁니다. 자, 다시 자, 이 정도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갔죠? 자, 그런데 어, 내가 소리를 들어보니까 어, 한 이 데시벨 정도 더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다 gain을 다시 올릴 겁니다. 그러면 오디오 게인 들어가셔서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아, 내가 이가 아니라 사 데시벨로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adjust gain에 사를 입력하는 게 아니고요. 플러스 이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 사를 입력하면 자, set gain 값이 육이 돼버려요. 자, 그러니까 이 gain은 플러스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러스 개념. 그래서 내가 처음에 이를 했기 때문에 최종 사 gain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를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set gain이 자, 플러스 이가 돼서 사가 됩니다. 그래서 오케이 해보시면 더 어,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피크를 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피크를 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인생은 매일매일 사는 동안 모두가
자, 아직 피크를 안 치네요. 자, 그러면 좀 더 올려서 클리핑이 되는 정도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데시벨 정도 올려서 최종적으로 구 데시벨을 올렸어요.
인생은 매일매일 사는 동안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여행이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는 어, 영 데시벨을 넘어서 지속적으로 이 클리핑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자, 이렇게 되면 디지털 오디오 기기가 허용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어, 소리에 왜곡이 생기거나 어, 잡음이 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사 데시벨 정도로 자, 수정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스마트폰으로 녹음된 소리를 어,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인생은 매일매일 사는 동안
자, 지금 이 오디오, 두 번째 스마트폰으로 녹음된 오디오는 자, 마이너스 십팔 데시벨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얘를 게인 값으로 조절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디오 게인 값을 조절할 텐데요. 아, 마찬가지로 adjust gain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이 밑에 있는 두 개의 값을 한번 어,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peak amplitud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이 뭐냐면 이 피크가 되는 부분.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오디오에서는 요 박수 치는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박수 치는 부분은 잘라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상적인 오디오 부분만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디오 게인, 자, 눌러서 보시면요. 자, peak amplitude가 어, 숫자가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마이너스 팔 점 구 데시벨 돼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여기 이 오디오의 최고로 높은 뭐 이런 부분들이 클리핑이 되는 영 데시벨, 이 한계치에서 마이너스 팔 정도 어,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팔 점 구 정도의 헤드룸을 어, 지금 확보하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내가 헤드룸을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으로 만들고 싶어요. 마이너스 삼으로. 자, 그러면 여기 Normalize Max Peak라는 부분을 마이너스 삼 데시벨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케이를 해볼게요. 자, 오케이를 해보면 자, 마찬가지로 waveform의 크기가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사는 동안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여행이다.
자, 소리가 지금 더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다시 한번 오디오 게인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set gain 값이 오 점 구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peak amplitude에서 peak amplitude에서 어, 오 점 구 데시벨만큼 커진 거죠. 예, 그렇죠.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내가 이 max peak 값을 어, 나는 어, 영까지 올려볼 거야. 그러면은 영 데시벨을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OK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waveform 크기가 더 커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매일매일 사는 동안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여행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게인 값을 조절을 해서 어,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음, 이 두 개의 소리의 크기를 자, 비슷하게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 요거를 일단 초기화를 좀 시키겠습니다. 게인 값을 자, 지금 사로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 하면은 초기화가 되고요. 자, 얘는 지금 팔 점 구가 돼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 점 구 게인 데시벨 해주면 자, 초기화 처음으로 원래 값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소리를 비슷한 크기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는 자, 얘를 둘을 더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셔서 오디오 게인 값 가셔가지고 이 네 번째를 선택을 해주는 겁니다. 자, 네 번째를 선택을 해서 자, 모든 이 두 개의 이 오디오의 피크를 자, 비슷하게 이제 맞춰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얘를 영으로 해보겠습니다. 영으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클릭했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의 값이 어, 동시에 이렇게 어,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얘는 아까 peak amplitude가 영이었기 때문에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자, 밑에 거를 보겠습니다. 밑에 거는 자, 지금 set gain이 구 점 팔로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렇죠? 이 peak amplitude, 그러니까 최고 피크점이 마이너스 팔 점 구 데시벨에 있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팔 점 구만큼 올라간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동일한 크기로 자, 바꾼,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요거를 한번 믹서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오디오 클립 믹서라는 것은요, 이 각각의 채널을 자, 우리가 이렇게 한눈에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디오 레벨 미터가 어, 이렇게 있는데요. 이 레벨 미터를 확인해서 어, 오디오 레벨이 같은지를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인생은 매일매일 사는 동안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여행이다.
자, 두 개의 오디오 레벨이 자, 같이 움직이는 것을 자, 볼 수가 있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이 멋진 여행을 만끽하는 것이다.
자, 이렇게 어, 오디오의 레벨을 어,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디오 레벨을 이용을 해서 조절하는 방법과 그리고 게인 값을 이용을 해서 조절하는 방법, 그리고 어, 두 개의 오디오 동시에 어, 녹음된 두 개의 오디오의 어, 싱크를 맞추는 방법까지 자, 설명을 드렸습니다.